자, 이번에 하츠오브아이언 디엘씨 개발 일지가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조선 총독부 일지가 바로 나오길 원했는데 아쉽게도 필리핀 일지가 나왔어요. 진짜 중점이 나올 거라고 예상도 못했던, 과연 존재감이 있을까 의심이 들었던 그러한 국가인데 아, 필리핀 일지가 제일 먼저 나왔다는 게 놀랍습니다. 뭐, 뭐 맥아더 아저씨도 왔었고 나름 연관성이 없다고 하면은 좀 그렇긴 한데, 차라리 필리핀보다는 뭐 시암이라든지 조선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먼저 나올 줄 알았는데 필리핀이 먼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다음에 시암 아니면은 뭐 한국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것 같긴 한데 글쎄요, 한국이 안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자, 어째 중점을 살펴봅시다. 아, 중점이 생각보다 아, 넓게 되어 있네요. 오른쪽이 이제 일본한테 붙는 거, 왼쪽이 이제 미국한테 붙는 거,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아, 미국이랑 협력을 하면은 중점 찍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이제 보너스가 크다. 그리고 일본 쪽 트리를 타면은 시간 단축이 가능하지만 약간 리턴이 적다는 것 같죠? 그러니까 미국은 high risk high return, 일본은 low risk low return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appoint 맥아더가 있는 거 보니까 맥아더 씨를 데리고 올 수도 있나 봅니다. 음, 미국 지원 개통 중점 트리가 아예 있나 보네요. 이렇게 따로 미국이랑 협력하는 쪽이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대체 역사, 이제 미국이랑 협력하지 않는 역사죠. 아마 미국도 아니고 일본도 아니고 뭐 독자 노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공산 쪽 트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쪽이 파시즘 쪽인 것 같고 여기가 이제 공산주의 쪽인 것 같은데 딱 봤는데 이게 중점 트리가 좀 짧네요. 물론 개발일지라 가지고 더 추가가 되겠지만 생각보다는 짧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뭐 인도네시아 국가들, 뭐 마다가스카르, 호주, 오세아니아 쪽에 이쪽 땅을 달라고 하는 중점 아니면 뭐 전쟁 목표 주는 중점 같은데 딱 중점을 보니까 파시즘 쪽이 재밌을 것 같은데 정복 중점 딱 다섯 개 붙어있는 것만 봐도 이제 파시즘 가서 땅 먹고 이거 마지막 중점에서 이 핵심주 박으라는 느낌을 설계한 것 같죠? 파시즘 경로는 필리핀이 일본의 압력이라는 미끄러운 비탈길로 추락하는 걸 의미한다. 공산주의 경로는 해상 공산주의라는 이상을 받아들여 그게 뭔데? 일반적인 병력 투입 대신 후만의 함선을 동원한 대규모 해군 공격을 감행할 수 있다. 뭐지? 해군을 공산주의로 가면 조금 더 많이 굴리게 된다는 건가? 필리핀 체급으로 해군을 많이 못 굴릴 텐데? 뭐지? 신기하다. 중점 트리와 decision과 이제 다른 요소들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해군을 많이 굴리는 공산주의라는데 사실 공산주의 진영에서 이제 해군을 맡을 만한 친구가 딱히 없거든요. 뭐 소련도 해군을 갈 수 있긴 하지만 독일이랑 싸우려고 하면 육군에 올인해야 되고, 동유럽 국가가 이제 해군 키울 리는 없으니까 아마 이제 공산 진영 쪽의 해군을 필리핀이 담당하게 되지 않을까. 물론 이제 이 친구가 체급이 어느 정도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 개발자 일지에서 말하는 것만 보면은 뭐 그렇다네요. 필리핀 군대 중점 역량을 발휘하면 무려 이백사십오 일이라는 기간이 필요하다고? 아, 딱 봐도 첫 번째 중점이 이제 이백사십오 일이 걸린다는 거 같지? 대신에 이제 정치 루트에서 뭐 미국, 일본 연합을 한 단계씩, 그러니까 다른 중점을 찍을 때마다 이백사십오 일 걸리는 중점의 시간이 줄어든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다행히도 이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긴 한 것 같습니다. 이백사십오 일이면 사실상 이제 여덟 달인데 이거를 다 기다리고 찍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아무리 싱글이어도 여덟 달을 이제 중점을 기다리는 건 에바, 세바, 콩치, 참치입니다. 항복. 아, 벨기에와 마찬가지로 항복을 해도 이제 미국한테 의지해가지고 항전을 할 수가 있다. 고향섬에서 계속 싸우고 장어 인력을 확보하고 궁극적으로 필리핀으로의 멋진 복귀를 준비할 수가 있다 라고 하면 약간 네덜란드가 이제 자바섬 쪽으로 천도하는 그런 느낌, 아니면은 이제 벨기에가 항복하고 나서도 중점을 계속 찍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비씨 프랑스 느낌일 수도 있고 자유 프랑스 느낌일 수도 있고, 굳이 따지자면 자유 프랑스 느낌일 것 같긴 한데 뭐 그럴 것 같습니다. 음, 딱 봐도 여기 본토 되찾으면은 다시 우리가 돌아왔다 느낌으로 중점 찍을 수 있는 것 같고, 근데 항복했을 때 기준 중점은 뭐 그다지 막 잘 맞는 것 같진 않아요. I shall return 하면서 맥아더 씨가 상륙했던 그 사진 보고 만든 것 같죠? 이런 중점이 있긴 한데 이걸 찍어도 맥아더를 데리고 올 수 있을라나? 그렇습니다. 약간 한국이 아니라 필리핀 일지, 하다못해 시암 일지도 아니고 필리핀 일지가 나와가지고 당황스러웠는데 생각보다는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 딱 봐도 중점 트리가 약간 잘 쳐줘야 이제 궤데로메롱의 벨기에 아니면 콩고 느낌이 강한데 중점의 개수가 그다지 많을 것 같진 않거든요. 딱 봐도 약간 우리가 최적화를 하면서 내려가면은 사실상 찍을 수 있는 것도 그다지 많을 것 같진 않고, 정치 루트도 막 그렇게 많이 맞는 것 같진 않아요. 딱 봐도 실전 압축형인데 성능이 최신 디엘씨라서 약간 좋은 벨기에 스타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추측을 해보자면. 근데 문제가 이제 벨기에도 이게 디엘씨 루트가 하는 것만 하거든요. 진짜 벨기에는 나머지 루트를 다 쓰레기로 만들어가지고 파시즘 루트 아니면 안 하는데, 필리핀은 다른 루트를 대체 역사 루트든 뭐 일본 편을 맺든 미국 편을 맺든 제발 좀 여러가지 재밌게 즐길 수 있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조선이 이러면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이제 중요도만 따지자면 필리핀보다는 조선이 더 중요해가지고 먼저 나올 것 같았는데, 물론 우리는 이걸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 보이는 모든 내용은 현재 개발 진행 중인 작업이고 변경되거나 삭제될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 필리핀 중점 나오는 것도 좋지만 조선 총독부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한국인이라 그런가 약간 이제 조선 총독부에 목이 마르다. 중점은 잘 쳐줘야 이제 벨기에 느낌 딱 봐도. 군사 쪽은 이제 시간 없어가지고 많이 못 찍을 것 같고, 정치 루트 빠르게 달려가지고 핵심주 박든가 파시즘을 해가지고 여기 끝까지 중점 달리든가 해야 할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그렇다. 필리핀이라. 근데 필리핀의 지리적성이 너무 뜬금이 없어가지고 필리핀? 차라리 시암이 나왔으면 납득했을 텐데 필리핀이라. 그러니까 필리핀 치고는 중점을 잘 만들어 준 것 같긴 한데 약간 아쉽네. 섬들 건널 수 있게 만들어주나 라고 생각하면 보통 안 만들어주긴 하던데 이번에 해군 rework를 좀 한다고 하니까 뭐 바뀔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빅토리아도 일지가 나왔던 걸로 압니다. Where is Victoria? 우리 지주 지도자 클레만스 폰 메테르니히 아저씨 관련한 일지 같은 게 추가되나봐요. 나폴레옹 전쟁 이후 총리로서 유럽을 대표하는 보수 정치가였다. 자유주의적 대의를 전혀 용납하지 않는 전제정부를 이끌었다. 얘를 내쫓아야 되는 거 아니야? 긴밀한 경제적 유대를 지지했다. 경제적으로는 독일적 관점을 채택했다. 아, 독일이랑 뭐 산업 연계가 되는 이벤트가 있나봐요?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The Age of Metternich, 메테르니히의 시대 인물이랑 관련된 일지가 추가되는 것 같은데, 어우, 왜 이렇게 많니? 어허, 목, 완료된 하위 목표수에 비례하는 강력한 보상을 얻게 될 거다. 근데 보상을 보니까 왜 지주 힘이 강해지지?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지주의 정치적 힘이 십오 퍼센트가 늘어났는데 여기서는 육 퍼센트 늘어나고. 어허, 그게 뭐 메테르니 아저씨 어쨌든 추방해야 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보수적인 인물이고 지주 이해 집단 대표자잖아. 예, 정제 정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지를 깨야 된다. 교황령이랑 친해지는 것도 있네. 뭐 오십보다 관계가 좋아야 된다는데? 그렇답니다. 해당 일지를 완료하면은 정교하고 굳건한 신절대주의 체제를 대표하는 고유한 권력 분배법을 보상으로 받게 된다. 어, 지주의 힘을 내리는 전제정치를 위한 법률인가요? 신절대주의라는 것 같죠? 음, 지주 이해 집단이 지지하는데, 아, 귀족보다는 이제, 아, 이 친구들이 뭐였더라? 공무원이 아니지. 직역할 뻔. 관료죠, 관료. 이 관료의 힘을 증가시키는 그런 법률이다 랍니다. 귀족이 아니라 관료라는 점에서 쓸만할지도? 나중 가면 바꾸겠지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Gründerzeit 뭐야 이거? 건국기 독일주에서 엄청난 투기와 경제 성장이 이루어진 시기였다. 아, 이때 대공황이라는 용어가 처음 사용됐어? 아, 진짜? 그러면 대공황 페널티가 있는 일지가 있겠지? 독일 전역에 공유되는 문제로 무분별한 투기를 상징한다. 이 일지가 활성화되어 있는 중에는 모든 독일주에서 분기별 총 지디피 이 점 오 퍼센트 증가시키는 목표를 기여한다. 음, 분기마다 지디피 이 점 오 퍼센트를 증가시켜라.
대충 이제 내 지디피가 이십 엠이다 라면은 막 그렇게 어려운 목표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실패하면은 뭔가 있겠죠? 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은 진척도가 낮아지고 투자자 신뢰도가 하락한다. 사 분기 연속으로 지디피 이 점 오 퍼센트를 못 넘으면 역사적으로 이 시기에 마감했던 대공황이 촉발될 것이다. 아하, 지디피를 못 올리면 대공황이 온다. 이 유저가 잡으면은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에이아이가 갑자기 이거 일지 잘못해가지고 나라가 망해버리는 그러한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미래가 상상이 되는 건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겠지. 넘어갑시다. 그리고 삼국 군주제. 크로아티아 왕국은 합스 군주국계 헝가리 지역 내 자치 단위로 존재했지만 나중에는 독립을 선언하기도 했었다. 아, 재판주의 선언을 통해 세 번째 왕정 수립이 가능하다. 즉 오스트리아 헝가리가 아니라 오스트리아 헝가리 크로아티아 전환이 가능하다. 아, 삼중 군주제를 하면은 크로아티아는 헝가리보다 더 우호적일 거다. 제국의 다음 단계인 대오스트리아 합중국 추진에 유용할 거다. 나중에 이제 다시 오스트리아로 합칠 때 크로아티아를 해방하면은 뭐 도움이 될 거라네요. 판도는 약간 요런 느낌이다. 생각보다 크로아티아가 뚱뚱한데? 이스트리아 땅이 이제 크로아티아한테 넘어가는구나. 대오스트리아로 이 연방을 재편한다는 야심찬 제안. 이렇게 나눠진 국가를 다시 합칠 수 있는 일지가 있다는 거죠. 오스트리아가 이중 또는 삼중 군주국을 수립했다면 아, 범민족주의 연구를 통해서 군주국의 연방화 제안을 받게 될 거다. 아하. 근데 제안을 거부할 수도 있다고? 연방 구성국들한테 제안을 해가지고 거부가 되면 어떻게 해요? 그럼 못하는 거야? 분기 항목을 통해 합중국을 직접 건설할 수 있다. 괴뢰국과 연합국들의 협조를 얻어야 된다. 아, 또 정치질을 해야 되는구나. 이럴 수가. 정치질을 해가지고 오스트리아 주도의 국가로 돌려놔야 된다. 나 헝가리, 크로아티아, 뭐야, 북이탈리아, 우크라이나, 세르비아, 루마니아, 슬로베니아, 폴란드, 체코, 슬로바키아. 아, 민족 구성원들을 다 협상을 해야 돼? 어, 쉽지 않은데? <laughs> 야, 물론 다민족 국가긴 한데 말이지. 생각보다 설득을 많이 해야 되는구나. 조건 보니까 다섯 개의 문화 이상 우리한테 흡수를 시키면 되네요. 그냥 얘네들을 다 흡수시킬 생각하지 말고 얘 다섯 개만 흡수시켜라. 이거 흡수하면 뭐가 좋아 근데? 그냥 땅만 합쳐지는 건가? 문화권이 비협조적이라면은 이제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다. 이 친구들 뭔가 요구를 하는데 그거를 들어줘야 하나 봐요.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을 모으려면은 그들의 불만을 해소해야 된다. 아, 배신당한 문화권을 즉시 이제 통합해서 실패 처리되고 급진주의자를 양산하게 된다. 예, 선택할 때 이제 구라치는 거 안 된다는 거죠. 일단 하기로 해줬으면은 받아들여야 된다. 그렇구만. 슬로바키아의 운명 막 이런 식으로 이제 decision이 떠나봐요. Decision이라고 하면 호의식이잖아. 이벤트가 뜨나 봐요. 아하. 오스트리아 합중국이 완성되면은 대일석처럼 아름다운 회색 지도 색상과 흥미로운 국기가 표시가 된다. 또한 연방 영토 내 본거지를 둔 모든 문화권에 다뉴브강 전통 특성이 부여되며 초기에 통합되지 못했던 문화권에도 수용 가능성이 높아진다. 보니까 실패하면은 뭐 문화 수용도도 떨어지고 얘네 문화 통합을 완료하면은 문화들 간의 갈등 수치, 뭐 수용도 수치 이런 것들을 줄일 수가 있다. 뭐 더 긍정적으로 보자면 뭐 주문화로 편입도 가능하다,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약간 오스트리아 헝가리 할 때 재미가 있을지도. 이게 열강들이 너무 강하기만 하면 재미가 없는데 약간 내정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분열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또 이제 국가를 키우는 맛이 있거든요. 너무 강하기만 하면 재미가 없어. 우리도 이제 하츠오브아이언 할 때 미국 같은 거 처음부터 너무 세잖아. 재미가 없어. 어느 정도는 약해야 돼. 약간 독일처럼 처음 시작 기준으로는 약간 약한데 점점 커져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지 조금 더 재밌습니다. 하츠오브아이언 소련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죠. 야, 슈텐슈타트 이건 뭐야? 노동계급 상황을 다룬 새로운 사태를 발표했다. 오스트리아 제일공화국을 기업국가 즉 슈테인슈타트로 대체할 것을 주장했다. 오스트리아 제국에서 확산된 뭐 급진주의 운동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이중 군주제, 삼중 군주제, 연방제도를 도입하지 않은 민주주의 오스트리아에 적용되는 그러한 일지다. 기업주의의 위협에 맞서 싸울지 아니면 그들을 받아들일지. 그렇군요. 일지 통과시키면 바로 단일 정당 국가 전환이 가능. 아, 이거 일당제 바로 통과시킨다는 이야기 같은데? 군국주의, 파시즘 약간 요쪽으로 가기가 조금 더 쉬워지겠네요. 아니면 뭐 이상한 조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기업주의적 법률 제정하고 사회주의자를 억압하면은 성공적인 슈테른슈타트로 재조직 될 거다. 그렇군요. 자, 헝가리 혁명. 우리 헝가리도 이제 선택이 가능할 테니까 헝가리도 이제 뭐 독립을 하든 아니면 뭐 전쟁을 하든 그러한 선택지가 있어야겠죠. 자, 헝가리가 오스트리아를 상대로 독립하려는 일지, 오스트리아와 심각한 갈등을 감수하고 빠르게 자유화될 수가 있다. 그치? 유저가 헝가리 잡고 헝가리만의 대헝가리 플레이를 할 수도 있어야 되니까요. 아, 징집군을 편성해서 오스트리아의 보복에 대비할 수도 있다. 그렇군요. 어, 근데 끔찍하게 독립했는데? 슬로바키아랑 바나트랑 여기 트란실바니아랑 크로아티아 어디 갔어? 헝가리가 독립을 성공적으로 하면 아, 로마노프 왕가부터 오를레앙 왕가까지 유럽의 다양한 귀족 가문에서 군주 선택이 가능하다. 오호. 러시아, 영국 왕조 아니면 마자르 군주를 선택이 가능하다. 오, 이건 재밌겠는데. 국가적 각성, 발칸 국가들 국가 정체성을 발전시키려는 노력. 딱 봐도 이제 발칸 국가들 독립 열망을 조금 늘게 하는 일지 같아요. 막 세르비아라든지 뭐 루마니아라든지 뭐 그런 친구들을 위한 거 아닐까요? 예, 독립 좀 열심히 하라고 만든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료 추가 컨텐츠, 이번 일 점 십 업데이트에서는 엄청난 양의 무료 컨텐츠가 추가가 된다. 그게 뭔데? 두 가지 무료 컨텐츠가 추가가 될 예정인데요. 국가 각성 지도와 이제 식민지 노예법, 문화권에서 뭔가 소수민족들이 상호작용을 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식민지 노예제, 이제 노예제가 아무래도 이제 본국은 노예제를 안 하는데 식민지는 노예제를 굴리는 국가들이 꽤 있었거든요. 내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이베리아 국가들이 좀 그러지 않았나? 어쨌든 그래서 그거를 반영하기 위해서 이제 편입주는 노예제를 안 하지만 비편입주에서는 이제 노예제를 굴리는 그러한 법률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 게 이제 사실상 편입주만 노예제가 없으면은 어 상당히 성능 픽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스페인, 포르투갈, 아 덴마크도 이런 느낌이야? 몰랐네. 스페인, 포르투갈은 알았는데 덴마크, 네덜란드, 프랑스가 이런 느낌이다. 프랑스는 너프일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그런 식으로 빅토리아 패치 그리고 하츠 오브 아이언 디엘씨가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패치 노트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